자, 21번 함축의미 추론 보도록 할게요. 1번 I suspect, 나는 짐작합니다. 자, 뭐라고 짐작합니까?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로 that 주어 동사 들어가는데 that이 생략이 됐죠? Fungi are a little more, 균류가 are a little more, 약간은 더 forward thinking, 앞서 생각한다 라고 짐작을 합니다. Than 뭐보다요? Their larger partners, 그들의 더 큰 상대보다 더 앞서서 생각한다 라고 짐작을 합니다. 2번 Among trees, 나무들 사이에서 each species, 각각의 종은요. each 된 단수명사밖에 못 쓰고요. Fight other species, 다른 종들과 싸웁니다. 3번 Let's assume, 뭐뭐라고 가정해 봅시다. 자, 뭐라고 가정해요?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로 that 주어 동사 역시나 있었던 건데 여기서 that이 생략이 된 거죠. The beeches, 너도 밤나무. 자, 근데 어떤 너도 밤나무요? Native to Central Europe, 중부 유럽 태생의 너도 밤나무가 could emerge victorious in, emerge victorious in, 뭐뭐에서 승리를 거두다, 즉 우세하다는 얘기죠. Most forests there, 그곳에 있는 대부분의 숲에서 우세할 수 있다, 우세하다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4번 Would this, 이것이요, really be an advantage? 한 숲에 너도 밤나무, 중부 유럽 태생의 너도 밤나무만 꽉 차 있다면 그것이 과연 이점일까요? 5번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까? If, 만약에 a new pathogen, 그 새로운 병원균이 came along, 생겨나요. 자, 근데 어떤 병원균이요? That부터 그 다음 줄 맨 끝에 있는 killed them까지 가로로 묶이죠. 그게 앞에 있는 요 병원균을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을 사용을 했습니다. That infected most of the beeches. 그 대부분의 너도 밤나무를 감염시켜서 and killed them. 그것들을 죽여버릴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병원균이 생긴다라고 한다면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까? 가정법 과거를 사용을 했습니다. If 주어 과거 동사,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썼죠. 그리고 주어는 이제 what이 그 역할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쓰지 않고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 6번 In that case, 그런 경우 wouldn't it be more advantageous? 더 유리하지 않을까? If, 만약에 there were a certain number of other species, 특정한 다른 종들의 특정 수가 there were 있는 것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 역시나 여기서도 이 위에 있는 가정법 과거를 사용을 했습니다. Around, 주변에, 즉 다른 종들이라고 한다면 oaks 참나무나 maples 단풍나무나 or firs 전나무 같은 그러한 너도 밤나무 말고도 다른 종의 나무들이 있는 것들이 wouldn't it be more advantageous? 더 유리하지 않을까? 자, 근데 그 다른 종들이 어떤 종들인지 뒤에 설명이 나오네요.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있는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겠죠? 여기 that부터 여기까지 수식이 들어갈 거고요. 자, 근데 어떤 다른 종입니까? That would continue 계속해서 to grow 자라요. And 그리고 provide 제공을 합니다. 동사 병렬 구조 사용하랬죠? The shade 그늘을 제공해. 어떤 그늘이요? Needed 필요한 그늘이에요. For a new generation of young beeches 그 어린 너도 밤나무의 새로운 세대들이 to sprout and grow up 싹을 틔우고 자라기 위하여. 역시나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을 사용을 한 거죠. 자, 그 자라기 위해서 너도밤나무의 어린 세대들, 새로운 세대들이 싹을 틔우고 자라기 위해서 필요한 그늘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다른 종들의 특정한 수가 있는 것이 wouldn't it be more advantageous? 더 유리하지 않을까? 더 유리하지 않을까? 라고 물어본 건 결국 무슨 얘기예요? 유리하단 얘기죠. 7번 diversity 다양성은요. provide 제공합니다. security 안전을 제공해줘요. For ancient forest 오래된 숲에 안전을 제공해 줍니다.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 7번 문장이 될 것 같죠? 8번 because 뭐뭐 때문에 fungi 균류가 are also 또한 very dependent on, be dependent on 뭐뭇에 의존하는 이죠. Stable conditions 안정적인 조건에 의존하기 때문에 they 그들은 즉 여기서는 균류가 되겠죠. 균류는 support other species 다른 종들을 지원을 합니다. Under sand 땅 속에서. 자, 이 support가 1번이 될 거고 and 그리고 protect 요게 2번이 되겠죠. Protect them 그들을 보호합니다. From complete collapse 완전한 붕괴로부터 그들을 보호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요? to부터 그 다음 줄에 dominate까지 가로로 묶이죠. 여기서 to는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중에 목적. To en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that 뭘요? One species of tree 그 나무의 한 종이 doesn't manage to dominate 우세하지 못하도록. manage to는 뭐뭇을 해내다인데 우세하다. 근데 don't, doesn't니까 우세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우세하지 않도록, 우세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완전한 붕괴로부터 그 다른 종들을 보호합니다. 뭐가요? 그 균류가요. 자, 그럼 균류도 그 숲에 있어서 다양성을 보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자, 정답은 몇 번이냐? 정답은 3번이죠.
그 forward thinking, 앞서서 더 앞을 내다보는 그러한 생각을 하는 것 같다. 앞서 생각하는 것 같다. 그 얘기는 그 균류는 알고 있다는 거야. 다양성이 leads to the stability of forest, 그 숲의 안정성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다라는 걸 의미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숲에 너무 한 종만 우세하게 되면 그 이제 한 종이 취약한 전염병이 퍼졌을 때 그 숲이 완전히 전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 숲에는 굉장히 다양성이 많을수록 좋은 얘기인데, 좋단 얘기인데, 그거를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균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숲에 안정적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균류라는 거죠. 네, 정답은 3번이고요. 나머지 보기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모르실 만한 단어 있으면 잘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